자, 안녕들 하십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것들을 구하고 많은 것들을 챙기고 그렇게 합니다. 내가 여기 있다 해서 저 멀리 있는 것을 구하지 않을 수도 없고, 또 가까이에 있는 것도 내가 구하지 않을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 필요에 의해서는 다 멀리 있는 것도 가서 챙기고 가까이 있는 것도 챙기고 그렇게 합니다. 필요하다면 다 그렇게 챙겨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필요하다면 그렇게 다 챙겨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도 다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필요 없다면 제가 그 소리 안 합니다. 다 필요하기 때문에 믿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순간 들음으로써 여러분들 속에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믿고 나는 믿습니다 하면서 입으로 시인하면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모습들은 영화나 그런 데서 다 보지 않습니까? 구차하게 다 설명을 드릴 수는 없고, 그런 영화나 그런 드라마를 보시고 믿어버리면 되는 것입니다. 궁금하면 찾아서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제가 더불어민주당에 있다 해서 제가 태어난 곳이 부산이고 경상도고 그러는데, 제가 만약 대통령이 되면 부산과 경상도를 챙기지 않겠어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당은 더불어민주당이지만 제가 태어난 곳이 부산인데 부산을 챙기지 않겠습니까? 경상도를 챙기지 않겠습니까? 챙긴단 말입니다. 다 신경을 쓴단 말입니다. 전체, 대한민국 전체를 다 신경을 쓴단 말입니다. 그동안에 제가 좋은 설교를 듣기 위해서 방방곡곡을 다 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체 도를 다 돌아다녔습니다. 그래서 다 압니다. 경상도, 전라도 가니까 그 넓은 땅에 차들도 별로 없고 또 방송도 또 이상하더라고요. 충청도에 가니까 충청도는 또 그런 대로 또 멋이 있더라고요. 그런 맛이 있고, 강원도 앞에서 다 말씀드렸죠. 경기도도 그렇고, 경기도는 또 경기도대로의 또 서울특별시를 중심으로 한 위성도시들의 그런 문제점들, 그런 것들 제가 서울에서 공부를 해봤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방방곡곡을 다 돌아봤습니다. 그래서 사정을 다 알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교통이 문제더라고요. 교통이.
10년 안에 정말로 내 집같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 겁니다. 그리고 또 문화적인 차가 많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그 나머지 것들은 또 여러 가지로 필요한 때에 또 구비해서 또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필요하면 구해야죠. 필요한 건 챙겨야죠. 꼭 여러분들이 영접하셔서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어서 멋있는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설법을 마칩니다.